할렐루야. 오늘도 매일 바른 걸음 다섯 번째 시간에 오신 우리 더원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함께 말씀 가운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모하는 심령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충만히 채워 주옵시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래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네, 오늘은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 말씀을 통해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매일 바른 걸음을 통해서 민수기 1장부터 9장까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간단히 제가 다시 요약해 보자면 1장부터 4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 제1세대들이 인구조사를 하였고 또 전투를 위한 12지파들의 배치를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장부터 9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 개개인의 성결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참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는데요. 그 중에 두 가지, 그 두 가지를 함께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진정한 순종의 축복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 하나님의 명령은 정확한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여기서 정확하다는 것은요, 말씀대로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말씀하신 그대로를 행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떠날 이 채비를 마무리할 즈음에 하나님께서는 성막 가운데 구름을 통해 나타나셨고 또 임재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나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나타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왠지 모르게 칭찬을 받거나 또는 보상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면 자녀가 부모님한테 칭찬을 받거나 선물을 받는다거나 하는 것과 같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는 진정한 축복이란 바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다른 말로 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축복이란 하나님 그분 자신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쭉 보시다 보면 이 짧은 본문 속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는 이 구절이 무려 7번이나 반복되어 사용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이 떠오르면 행진하고 구름이 머무르면 진을 치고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불평, 불만 이러한 것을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의 가져야 할 진정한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진정으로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근데 그 복은 바로 하나님이 언제나 그들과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는 것, 하나님의 동행하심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성도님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저 또한 이전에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한번 다녀와서 요르단에 있던 광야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룻밤을 지내며 시간을 보냈었는데요. 정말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낮에는 섭씨 40도 이상 되는 그 뜨거운 태양 아래 눈을 뜰 수조차 없었고, 또 밤에는 급격한 온도 차이 때문에 굉장히 쌀쌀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정말 와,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구나 라는 것을 조금이나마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63장 14절 말씀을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고 주님의 그 말씀에 그 음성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과 그 기쁨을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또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나아갔습니다. 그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늘 나아가며 기도 가운데 늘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옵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